안녕하세요. 요미탄에 있는 도자기 굽는 마을 야치문노 사토라는 곳에 왔어요. 작년 11월에 소개해드린 츠보야 야치문 거리랑 같은 도자기 종류예요. 사실 이 야치문노 사토 요미탄은 1972년 후반에 옮긴 역사가 짧은 마을이에요. 이 도자기를 어떻게 굽냐면요. 한국에서 하고 중국에서 볼 수 있는 산비탈에 계단식 모양으로 만드는 가마라고 해요. 이걸 노보리 가마라고 한다고 하는데 전 전문가가 아니라 검색해서 여러분께 아는 척 하고 있답니다. 왜 이곳에 이전에 왔냐면요. 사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츠보야에 도자기 굽는 가마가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오키나와에서 제일 번화한 국제거리에서 가까운 츠보야는 주택들이 많이 생기면서 도시화가 진행돼 노보리 가마에서 나는 연기가 공해 문제가 되었다고 하네요. 나하시에서 장작 사용을 규제해서 노보리 가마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노보리 가마 장소를 찾던 중에 미군 기지를 철수한 요미탄손에서 문화촌을 구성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가마를 새로운 곳에 옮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하고 그리고 새로운 문화촌을 형성하고 싶어하는 분들하고 의견이 딱 맞아 떨어졌다고 합니다. 역시 뭐든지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죠. 참, 이 장작으로 하는 노보리 가마는 사실상 지금 현재에도 환경오염의 문제가 많다고 하네요. 환경을 지키는 것도 예술을 지키는 것도 정말 뭐가 더 중요한지 저울에 가눌 수가 없네요. 환경을 지키는 것도 예술을 존중하는 것도 다 여러분 각자의 선택이 아닐까요? 이 도자기 굽는 마을 야치문노 사토는 19개의 공방이 있는데 18개의 도자기 굽는 곳하고 1개의 글래스 굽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바람도 불고 날씨도 좋고 걷기에 딱 좋네요.
오키나와의 독특한 모양의 접시들이 있네요. 저건 뭐지? 잘 모르지만 근사하네요. 공방 안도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공방 안보다 밖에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걸 보면서 걷는 중이에요. 옆에 같이 있는 사람하고 얘기도 하면서 바람 맞으면서 작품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죠? 여전히 코로나의 영향이랍니다. 여러분은 뭘 좋아하세요? 아, 질문이 좀 이상한가? 어떤 종류의 그릇을 좋아하세요? 접시, 컵? 전 커피잔을 좋아해서 자주 삽니다. 아, 쓸데없는 얘기하다 보니까 예쁜 파란색 시사 소개를 못하고 그냥 지나갔네요.
ここブルーを主にして。
지중해 같은 파란색 빛? 아니, 오키나와 바다색 같은 파란빛? 어때요? 전 좋은데. 이 가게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うん。あ、翡翠のなんか。
제 목소리가 겹쳐서 들리네요. 그냥 녹화한 영상은 그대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번에는 무음 처리 안 하고 그냥 영상을 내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괜찮죠? 가게에 음악 소리도 들리고 손님 말소리도 들리고
うんうん。
그리고 제 목소리도 들리고 조금 돌아볼게요. 돌아보다가 드디어 커피잔을 하나 사려고 해요. 파란색, 오키나와 바다색, 지중해색이 아닌 오키나와 바다색. 이거 하나 샀습니다. 맛있는 커피를 마시려고 해요. 물론 지금 이거 편집하면서 마시고 있고요.
気持ちもいい。うん。
런치 먹으려고 가게에 들어왔어요. 이 가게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시해 놓고 물건도 팔고 그리고 식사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뭐 먹으려 왔냐면요. 이 도자기에 잘 맞는 음식이 아니고 이 도자기를 굽는 가마를 응용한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전통적인 그릇에 서양적인 음식 나쁘진 않아요. 가게에 있는 도자기를 둘러보다가 시켜놓은 음식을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 끝까지 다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참 이곳은 나하공항에서 60분 정도 걸리는 중부에 있는 곳이에요. 제가 지도도 첨부해 놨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봐주세요. 음식이 나왔네요. 추천해준 음식을 시켰어요. 그냥 단순히 구운 피자에 카레 소스를 찍어 먹는 거라고 하네요. 맛은 자막에도 썼지만 노 코멘트입니다. 맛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노 코멘트라는 거죠. 그리고 도자기를 둘러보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웠어요.
촬영한답시고 같이 오신 분 밥도 못 먹게 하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